하나, 둘, 셋, 다섯.
다섯 개야 지금. 다섯 개 더 골라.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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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오케이, 이제 그 10개만 풀고 TV 봐.
알겠다.
어, 아이 신나라.
75 빼기 52.
제이든 볼펜은 이렇게 세워서 써야지 글씨가 써져. 알았지?
응. 75 빼기 12. 뭐지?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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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여기서 여기 빼고 여기서 여기 빼면 돼.
그러면 그러면 22?
쉽지? 5에서 그렇지. 써봐. 2.
2 어떻게 썼더라? 이렇게?
그렇지. 하나 더 가야지.
어떻게?
어, 2 여기 써 있는데 못 쓴단 말이야? Oh my goodness.
<laughs> 그리고 이렇게?
근데 제이든 볼펜은 이걸로 해, 이걸로, 이걸로. 볼펜은 너가. 그렇지. 3. 그렇지. 잘했어. 그다음에 요거.
아니, 아니, 그다음에 요거, 요로.
아, 그거야? 아, 그렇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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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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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이, 너무 쉬운데, 이게.
이건 더하기다. 너무 쉽다.
어, 그러면 86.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이건 빼기네.
55 빼기 44? 그건 너무 쉽지, 11.
잘했어.
힌트가 없어도 되지. 보다 그러면 59.
그렇지.
나 5 못 썼나 봐?
아니야, 5 이렇게 생겼어, 제이든.
<laughs> 알겠어. 그러면 할게.
여기다가 써야지, 여기다가. 어디다가 써?
이제 그냥 바로 바로 밑에 있네.
요거 따라해봐, 요거. 응. 그렇지.
그리고 9.
9. 아니, 이거 6이잖아. 밑으로 가야지, 9는. 그렇지.
근데 약간 약간 우주배송 같은데.
<laughs> 괜찮아. 어, 32 더하기 12. 너무 쉽다, 이거는.
요거.
아, 그거야? 어.
어, 아, 알겠다.
응.
정답은 44.
그렇지.
그리고 요렇게. 그리고 요렇게.
아닌 것 같은데? 봐봐. 이 밑에 니은을 그려야지. 니은을 그리고 짝대기를 그려. 니은. 그렇지. 거기서 중간에다. 그렇지. 그렇게 그려야지.
근데 문제는 여기 있는데 내가 잘못 여기 위를 했어.
그럼 어떡해. 어, 알았어. 요거.
어, 다시 7이면 이거니까 49.
그렇지.
49 네모 맞지?
응. 니은 그리고
니은 그리고
니은, 니은. 그 니은 아니잖아. 아잖아. 그렇지. 거기다 중간에다가 찍 때려. 그렇지. 19. 그렇지. 37 빼기 25.
두근두근 쿵쿵쿵 되게 되게 알라 알라. 나 지금 몇 개 했어?
여섯 개.
35 빼기 25.
37 빼기 25.
아, 쉬워.
땡.
쉬워.
쉬워?
어, 바로 12.
어. 그렇지.
그리고 2는
2 써야지. 오, 진짜 잘 썼다, 제이든.
그다음 17. 너무 쉽지.
<laughs> 3이 어디 갔어?
<laughs> 이거지?
어, 9 같은데? 알았어. 33, 68, 아니, 86 빼기 63.
8 빼기 6은 뭐야?
또 빼봐.
8 빼기 6이면, 8 빼기 6이면, 8 빼기 6이면 2다.
그렇지.
그리고 6 빼기 3이면 3이다.
그렇지.
그럼 23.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 마지막이에요, 손님. 53 더하기 24.
마지막에 좀 어렵네.
<clears throat> 응.
내가 이거 하려고 했는데.
하나 더 해도 돼.
그럼 이거 안 하고 이거 할게.
어.
그리고 이 동그라미. 너무 쉽지? 10, 10 몇인데?
응.
이거. 어디, 어디.
요거에서 요거 빼봐.
그러면 16.
그렇지.
어때?
조금 더 올라가. 조금.
그냥 이거, 내가 짧게 하려고 그래서.
아, 그래. 요거 하나 더 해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다 했을까? 여기 동그라미 있었으니까 다야.
알았어. 하이파이. 잘했어.
TV, 아.